시편 115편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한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번성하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새벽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시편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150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중에서 누가 언제 지었는지 알 수 없는 시들이 있는데 이를 표제 없는 시편이라고 부릅니다. 이 표제가 없는 시편은 총 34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115편 역시도 이 표제 없는 시편 중에 바로 한 편입니다. 시편 115편 전체 내용은 바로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되고 그분만이 경외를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영광이라는 말은 높이다, 찬양하다, 경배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1절 자세히 보시면 이 영광이 이 소유격이 달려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라는 표현으로 이 영광이라는 말 자체는 사실은 어떤 누군가에게 소유격을 달아서 누군가의 것이다라고 표현하기가 애매한 표현인데 이 시편 115편에는 여호와의 그 영광이라는 표현으로 이 영광이라는 것 자체가 오직 하나님께만 속해 있는 것, 하나님께만 사용이 가능한 것이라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절 말씀에 보시면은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는 말을 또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같은 표현이 나 단어가 두 번이나 이렇게 반복해서 사용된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것을 사용합니다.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바로 사람은 하나님처럼 이 영광을 받을 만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연예대상을 보면은 이 교회를 다니는 배우들의 인상적인 멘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립니다라는 표현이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이 모든 영광을 감독과 함께했던 스태프나 가족들에게 돌립니다라는 멘트를 하는데, 유독 교회를 다니는 분들은 그런 멘트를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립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에게 감사를 표현하고 또 칭찬이나 인정하는 그런 표현들을 할 수 있지만은 이 영광이라는 표현은 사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이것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특정 대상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더라도 사람은 자신이 영광을 받기 위해 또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더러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문일답을 보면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인생의 목적에 대해서 말을 하기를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치 현시대 바벨탑을 쌓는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탑을 쌓아서 그곳에 자신의 이름을 두기 위해 살아갑니다. 자신의 어떤 영광을 위해서 공부를 하고, 또 자신의 영광을 위해 또 좋은 대학을 가고자 하고, 또 자신의 영광을 위해 또 좋은 데 취직하고자 하는, 마치 자신의 영광을 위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교회 생활을 할 때도 교회를 봉사하고 또 교회에서 다양한 섬김들을 할 때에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 산다라고 우리가 말을 하면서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자신이 인정을 받고 높임을 받기 위해서 그런 봉사들을 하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거나 혹은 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간은 만들어진 목적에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에릭 리들이라는 영국의 유명한 100m 단거리 선수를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 불의 전차라는 영화 속의 그 실제 주인공이기도 한데, 그는 100m 단거리 육상에서는 단 한 번도 이 금메달을 놓쳐본 적이 없는 영국의 촉망받는 그러한 선수였습니다. 근데 1924년 파리 올림픽 당시에 하필 이 100m 경기가 주일에 열리게 된 것입니다. 결국 에릭 리들은 주일 성수의 이유로 인하여서 이 100m 경기를 기권을 하였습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에릭 리들에 대해서 날선 비판을 했습니다. 교회는 매주 가는 것이고 한번 빠진다고 크게 문제가 생기는 것도 아닌데 올림픽이라는 일생일대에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이러한 기회를 이 주일 성수라는 이유 때문에 이것을 기권하고 날려버리냐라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했던 것이죠. 그만큼 에릭 리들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대감을 주는 그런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일 성수 때문에 교회를 안 가니까, 그 100m 경기를 포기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실망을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릭 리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생의 목적은 무엇이었냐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에릭 리들은 100m 경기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달렸던 것이기 때문에 주일에 자신의 영광을 위해 경기를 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대신에 에릭 리들은 한 번도 제대로 달려보지 못했던 400m 육상 경기를 대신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냐면 거기서 금메달을 따게 됩니다. 처음 출전하게 되는 400m 경기에 금메달을 따게 되고 뿐만 아니라 400m 세계 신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우리가 100m와 400m는 우리가 전문 육상인이라면 굉장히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주일날 100m 경기를 뛰지 않았던 이 에릭 리들이 400m 종목에서 금메달을 따고 세계 신기록까지 남게 되어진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시편 115편 11절부터 끝까지 말씀을 보시면은 여호와를 의지하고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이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 저희 세광교회 성도님들이 사람에게나 혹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처럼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에게 복이 있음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2절부터 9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는 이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는 자들이 아니라 우상에게 영광을 돌리는 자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시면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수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이 고통받고 있을 때나 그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너희 하나님이 정말로 있느냐, 존재하느냐, 너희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다라면 어떻게 너희를 이런 고통 가운데 버려두고 계시냐라고 오히려 그들에게 되묻습니다. 그런 가운데 시편 저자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답을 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너희는 오히려 너희가 믿는 우상들에 대해서 어떻게 숭배하고 경배하냐. 너희 우상들을 보면은 은과 금으로 사람들이 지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비록 입이 있고 손이 있고 발이 있고 한다 있다 한들 그 입이 조그마한 신소리도 내지 못하고 손이 있다고 하더라도 움직이지 못하고 발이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도 거동하지 못하는 그런 우상들을 너희가 섬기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11절부터 쭉 위에 이제 보시면은 오직 경외하고 섬김을 받으실 분, 또 영화로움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또 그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상을 만들고 의지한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마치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우상과 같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상을 만드는 자들은 눈이 있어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제대로 듣지 못하는 우상과 별반 다른 것이 없다는 것이죠. 눈이 있다고 해도 정말로 섬겨야 될 대상, 정말로 영광을 돌려야 될 대상, 영화롭게 될 그 대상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고, 또한 귀가 있다고 해도 정말 살아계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도 않고 오히려 말하지도 못하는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그러한 흡사 귀머거리와 같고 움직이지 못하는 저 우상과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눈에 보이진 않더라도 정말로 그를 의지하고 경외한 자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고 소망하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송 여러분, 십계명에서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것이 바로 이 우상 숭배에 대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제약된 본성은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고 또 그것을 의지하고 또 숭배하고 그것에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 그런 본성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 중에 눈에 보이는 우상들을 섬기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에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우상들을 섬기고 또 그것에 모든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돈이라는 우상, 또 성공이라는 우상, 또 인기라는 우상, 이라는 것들을 섬기고 또 그것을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은 우리의 숭배의 대상이 되고 또 그것에 영광을 돌리는 우상이 있지 않은지는 항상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 그러한 것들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영광은 오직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만을 경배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혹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그 영광이 자신을 향해 있거나 혹은 다른 사람을 향해 있거나 혹은 우상을 향해 있다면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세광교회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라 기도하시고, 특별히 주어진 기도 제목대로 기도하시다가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이 주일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런 예배의 시간이 되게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주어진 기도 제목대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개인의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